리플이 연이은 상승세를 이어가면서 사천 원을 목전에 두고 있는데요. 이게 기분이 좋은 것도 있지만 밤에 잠들 때마다 괜한 불안감이 드는 것 같습니다. 갑자기 자고 일어났는데 폭락해 있는 건 아닌가. 그래서 눈 뜨자마자 차트를 보는데 또 올라갔네? 이걸 지금 반복하고 있는데요. 도대체 언제까지 올라갈 건지, 확실히 안심하고 있으면 되는 건지 많은 분들 궁금해 하실 텐데요. 오늘 분석 빠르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비트코인 이야기를 먼저 좀 해보려고 합니다. 십만 달러를 미처 찍지 못하고 지금 횡보자를 보이고 있는데요. 트럼프 당선인이 비트코인 국가 전략자산화 계획을 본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국가의 전략자산이라는 게 국가의 위기 상황이나 불확실성에 대비해서 장기적인 이익을 위해서 비축하고 관리하는 자산을 말하는데요. 보통은 석유나 금이 사용이 되는데 현재 미국에서 보유하고 있는 이 비트코인을 포함해서 앞으로 취득할 비트코인까지 백 퍼센트 국가 전략자산으로 보유한다고 밝힌 거죠. 그리고 비트코인 채굴 강국이 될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심지어 선거운동 당시에는 이 비트코인 채굴을 미국에서만 할 수 있게 만들겠다고 하기도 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비트코인 입장에서도 이 미국 정부에서 비트코인을 보유한다는 것 자체가 변동성을 잡아주고 안정성을 가져다 준다는 점에서 좋은 건 맞는데요. 근데 이걸 다르게 얘기하면 디지털 자산 시장에서의 주도권을 미국에서 가지겠다는 거랑 같은 거죠. 마치 전 세계 기축통화인 달러의 수급을 미국에서 마음대로 할 수 있기 때문에 금융을 쥐락펴락하는 것처럼 비트코인의 수급을 마음대로 조절하고 컨트롤하겠다는 건데요. 공화당에서 비트코인 비축 법안을 발의하면서 이 본격적인 논의까지 시작이 됐습니다. 법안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면은 오 년 동안 이 매년 최대 이십만 개의 비트코인 총 백만 개를 확보를 하고 이십 년 동안 팔지 않겠다고 하는데요. 백만 개면은 전체 보유량의 약 오 퍼센트 정도로 시장을 충분히 흔들 수 있는 수준입니다. 일부에서는 뭐 비판적인 목소리도 있는데 현재 상원과 하원을 모두 지금 공화당이 장악하고 친가상자산 성향의 의원들도 이번에 대거 입성하면서 법안 통과 가능성까지도 올라갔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미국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에서도 더 올라가기 전에 비트코인을 선점하려는 이 경쟁이 시작이 될 텐데요. 기존의 금융 시스템도 마찬가지겠지만 디지털 자산 시장에도 이 정부의 개입과 함께 기존 시장의 영향을 더 직접적으로 받을 수밖에 없게 되고 시장 변화의 패러다임 자체가 크게 변할 수도 있게 됩니다. 좀 원론적인 이야기를 길게 말씀을 드렸는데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단기적으로는 아주 좋습니다. 희망적으로 보면 비트코인이 최대 오십만 달러까지 갈 수 있다는 전망까지 나왔는데요. 장기적으로 보면 좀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지금 가상자산이 가지고 있는 이 장점들이 모두 사라지게 될 거고 그냥 주식시장이랑 별반 다를 게 없어지게 되는 거죠. 일단은 여기까지는 좀 미래의 일이니까 당장 눈앞의 문제부터 해결을 해봐야겠죠. 리플이 지금 시총 삼 위에 뭐 고래들이 추가 매수를 하고 뭐 추가적인 호재, 호재, 호재 엄청 많은데요. 중요한 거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급등의 가장 핵심이었던 스테이블 코인 승인 예정일이 바로 내일입니다. 리플 측에서는 진작에 거래소 선정부터 모든 운영 준비를 마쳤다고 했었고요. 뉴욕 규제기관에서 리플 스테이블 코인 승인과 관련해서 예정 일정을 십이월 사일로 밝힌 거죠. 제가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천사백 원을 돌파한 시점에서 바로 사천구백 원까지 가지는 않을 것 같고, 예정대로 사 일에 승인이 되든 다음 주에 승인이 되든 가긴 갈 텐데 한두 번의 조정이 있고 그 다음 갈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말씀드린 대로 지금 중간중간 조정을 거치면서 상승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대로라면 빠르면 내일이라도 지금 사천구백 원 갈 것 같은데요. 여기서 제가 두 가지만 당부를 드리자면 일단은 한번 크게 조정이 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비트코인을 비롯해서 지금 대부분의 코인들이 이전 고점을 돌파하는 과정에서 강한 조정 또는 하락세까지도 보였었습니다. 뭐 심리적 저항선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특히나 다른 코인들이 지금 힘을 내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강한 하락을 보일 수도 있다는 거, 이거 주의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여러분들 진짜 판단을 좀 잘 하셔야 되는 타이밍인데요. 바로 리플을 언제 팔 것인가 이겁니다. 일부는 나는 사천 원에 들어갔어서 사천 원만 되면 바로 나올 거다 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뭐 이천 원에 들어갔었는데 이천 원에 팔아야지 했다가 아직까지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을 거고요. 물론 개개인의 투자 스타일이나 상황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결국에 여러분들 코인 하시는 이유가 짧은 기간에 많이 벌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만약에 나는 뭐 올라가면 팔고 떨어지면 다시 사고 이렇게 하면서 자본을 늘려가는 중이다 라고 하면 괜찮습니다. 근데 그냥 넣어놓기만 하고 나는 올라가길 기다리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생각을 잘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리플이 열 배가 올라가서 이만 원이 됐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그렇게 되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시드가 백만 원이라고 하면 천만 원, 천만 원이라고 하면 일억이 되는 건데요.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이걸 다 판다라고 해서 답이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사만 원, 육만 원, 팔만 원 계속 기다리기만 할 거냐 이거죠. 그나마 일억 정도는 돼야 이게 팔면 십억인 건데 요즘 같은 물가에서는 이 십억 가지고도 뭐 하나 하기가 굉장히 애매합니다. 지금처럼 이 상승에 대한 확신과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상황에서 이렇게 싸게 취득할 수 있는 이 타이밍이 앞으로 다시 오지 않을 시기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지금 여러분들 단돈 백만 원이라도 투자를 하셔서 시드를 늘려야 하는 시기이고, 충분히 가능한 시장 상황입니다. 사실 제가 여러분들한테 해드릴 수 있는 게 이렇게 시장에 대한 상황이나 소식들, 분석들 전해드리는 거 말고는 좀 제한적인데요. 여러분들 입장에서도 그냥 그렇구나, 아 몰랐었는데 고맙다, 이렇게 그냥 넘어가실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솔직히 뭐 영상 본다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바로 돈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대다수가 전업 트레이더도 아니시고 이제 와서 공부를 하시기에도 어려운 상황이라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한 명의 투자자로 시작해서 지금까지 올 수 있었던 저나 많은 전문가들이나 분석가들이 예전처럼 배우고 공부하는 것도 맞지만 사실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기술적인 부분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빅데이터와 이 에이아이 인공지능 기술이 너무나도 발전을 해서 이제는 더 이상 이 사람이 차트에 선 그어가면서 분석하는 시대는 끝났다고 합니다. 오죽하면 이 세력들조차도 이 기술적 지표를 가지고서 시장을 움직인다는 말이 나올 정도인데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이 정말 쉽게 따라할 수 있고 높은 확률로 여러분들의 시드를 늘릴 수 있는 이 저만의 기술적 지표 하나를 공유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차트는 리플의 한 시간봉 차트인데요. 가장 많은 분들이 이용하시는 바로 업비트의 차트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여러분들 지표 하나를 딱 추가하게 되시면은 이렇게 됩니다. 작아서 좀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캔들 위아래로 초록색과 이 빨간색 말풍선 같이 생긴 게 보이실 거예요. 이걸 조금 더 크게 보시면 이렇게 되는데요. 보시면 초록색에는 지금 buy라고 해서 사라는 신호겠죠. 빨간색에는 셀, 팔라는 신호인데요. 간단합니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파시면 되는데 그럼 얼마예요? 삼십오 퍼센트 수익입니다. 하나 더 보시면 여기 buy에서 사서 여기 셀에서 팔았다면 오 퍼센트의 수익인 거죠. 이어서 보시면은 여기 buy에서 사서 여기 셀에서 팔았다면 이십칠 퍼센트 수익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보시면은 여기가 buy인데요. 이게 언제냐면 바로 엊그제 여섯 시예요. 그리고 나서 어제 새벽에 바로 급등이 있었죠. 그리고 나서 셀 신호를 잡아줬는데 이게 얼마냐면 이십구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나서 어제 새벽, 오늘 밤이죠. 어젯밤 새벽에 또다시 buy 신호를 잡아줬는데 또 올라가서 지금 십사 퍼센트예요. 이렇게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딱 이 다섯 번의 거래만 따라오셨다고 하면은 백만 원은 이백육십만 원, 천만 원이라고 하면은 이천육백만 원까지 자본을 늘릴 수 있었다라고 하면 어떠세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게 가능한 이유가 지금처럼 이렇게 변동성이 큰 시장 상황 때문이고, 두 번째로는 여러분들 리플뿐만 아니라 모든 차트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기술적 지표가 있기 때문인데요. 이게 제 머릿속에서 나온 게 아니라 빅데이터와 에이아이 인공지능 기술을 적용해서 이 차트를 분석한 결과라는 거죠. 여러분들 시장은 언제 갑자기 변할지 모릅니다. 기다리기만 하실 게 아니라 거기에 여러분들 발맞춰 가시려면 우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누르셔서 가장 빠른 소식과 분석 만나보시고 공일공 이이구육 일삼오구 번 지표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세요. 그럼 여러분들 정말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는 이 기술적 지표와 함께 확률을 더 올릴 수 있는 세팅까지 알려드릴 텐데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가만히 기다리고 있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공일공 이이구육 일삼오구 번 지표라고 문자 남기시고 여러분들 수익 여러분들 손으로 직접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